솔직히 속눈썹 고민 안 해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속눈썹이 빈약해서 마스카라를 아무리 발라도 볼품없고 속눈썹 연장에도 스트레스였어요. 유지도 어렵고 관리도 진짜 귀찮고요. 그렇다고 매번 연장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속눈썹이라는 게 얼굴 인상에 진짜 어마어마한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라는 걸 이것저것 써봤는데 효과 없는 건 물론이고 뭐하다 못해 눈에 자극까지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 구스투스 속눈썹 영양제는요. 식물성 원료로 만든 속눈썹 영양제인데요. 눈에 부담 없고 순하면서도 효과는 제대로라는 거죠. 요즘 속눈썹 건강 챙기는 사람들 사이에선 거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고 있다니까요. 일단 이 제품을 쓰게 되면 속눈썹에 필요한 영양을 아주 촘촘하게 공급해줘서요. 속눈썹이 점점 건강하고 탄탄해져요. 사용법도 너무 간단해서 매일 자기 전에 한 번만 승마이너스 발라주면 끝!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짧고 숱없는 속눈썹도 보송보송 살아나더라고요. 저는 진짜 이런 걸 왜 이제 알았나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구스투스 속눈썹 영양제를 특히 좋아하는 이유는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자극 없는 편안한 사용감 때문인데요. 민감한 눈가에도 안전하고 과하다 싶을 정도로 순한데도 효과는 확실해요. 특히 이 제품은 어떤 화학 성분도 배제하고 순수한 자연 원료만으로 만들어져서 나는 더 건강한 제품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딱이에요. 속눈썹 고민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날 구스투스가 여러분을 도와줄 거예요. 나만의 비밀템으로 만들어도 좋고 선물로도 강추. 이보다 더 완벽한 속눈썹 관리는 없다고 장담할게요.